정말요?
우리나라 국어 교과서 제목이 바둑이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
국어 교과서 제목은 국어죠.
정말요?
음, 아니, 바둑이.
그쵸, 이거죠.
바둑이가 들어간 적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이 개 이름만 훑어봐도 우리에게 개가 어떤 의미였는지 그 변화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시골에 있던 잡종견도 똥개로 부르다가
네.
맞아.
언제부턴가 이제 믹스견이라고 이제
그쵸.
어, 어,
지칭하게
음,
맞아요.
되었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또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혹시?
음, 음.
뭐라고요?
음.
언니는 아실 것 같아요.
저는 알죠.
네.
뭐라고요?
시고르 자부종.
아.
시고르 자부종.
시골 잡종.
<laughs>
이게 예전에 혈통이 없다고 약간 무시당했던 그런 강아지 견종들 있잖아요. 믹스견.
네.
일명 뭐 잡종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믹스견 애들을 그러니까 시골 잡종인데 이거를 좀 더
오, 있어 보이네.
맞아요.
풀어서 좀 더
어.
불려서.
예쁘게 부른 말이죠. 시골 잡종.
약간 격이 올라간 느낌?
시골 잡종. 그쵸?
어, 그런 느낌이
네.
네.
드네요. 네.
어.
인간과 가장 오랜 관계를 맺은 동물, 개. 개와 늑대의 유전자가 상당 부분 일치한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개의 조상은 늑대란 설이 일반적인데요. 아주 오래전 사람들이 늑대를 길들였고 유전자 변이를 거치며 지금의 개가 됐다는군요. 개는 오랜 시간 사냥을 하거나 집을 지키는 충직의 상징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비교적 개와 관련된 다양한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오, 익숙한 이름들이 눈에 띄죠? 이번엔 풍속화와 민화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어미개가 새끼를 보듬어주고 있군요. 그림마다 숨은 의미도 있다는데요. 이렇게 나무 아래 개가 앉아 있으면 집을 잘 지켜서 도둑을 막아라 라는 의미. 그리고 흰둥이 그림은 전염병과 잡귀를 물리치는 역할을 했다는군요. 노란색은 옛부터 풍년과 타산을 상징했다고 하죠. 아니, 누렁아, 깃털 갖고 노는 게 그렇게 재밌니? 삽살개는 귀신이나 액을 쫓아내는 영험한 힘이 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그림에서 드러나듯이 개는 인간의 벗이자 동반자로 늘 사람 주위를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선 후기엔 방에서 키우던 개도 있었다는데요. 여기서 퀴즈 타임! 조선시대에 방에서 키우던 개를 뭐라고 불렀을까요?
어이? 뭐야? 아, 여기서 갑자기 퀴즈를 내요? 느닷없이? 아니, 보자. 여기서, 여기서 퀴즈.
어, 퀴즈.
조선시대에 방에서 키우던 개를 뭐라고 불렀을까요?
방에서 키우던 개?
방개?
저는 답을 알고 있어요. <laughs> 한번 맞춰보세요.
어, 진짜?
네.
조방개?
아, 조방개?
조선시대에 방에서 키우던 개, 조방개.
개, 개.
룸, 룸독! 아, 조선시대지. 아이씨.
어, 어디 갔다 오시는 거야?
<laughs> 영어를.
<laughs> 어, 방.
<laughs> 아니, 다들 이제 잘 아시겠지만 백구라고 불렀잖아요. 흰 강아지는.
그쵸, 네.
그러면 항상 구로 끝나죠.
아!
구.
방구!
방구!
맞아요.
방구!
아, 진짜? 방구라고?
바, 방구라고?
맞으셨어요.
방에서 키우던 개가 방구?
<laughs>
조선 후기 백과사전이라 불릴 만한 이 전집. 그 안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 작은 것이 고양이와 같고 꼬리가 가늘고 다리가 짧다. 춤을 추고 희롱을 한다. 사람의 부추김에 따라서 재주를 보이며 사람들이 품에 안고 다니고 방 안에서 키운다. 방구. 그렇습니다. 바로 방에서 키우는 강아지를 부르는 말이죠.
어머, 어머.
어, 재밌다.
네.
방에서 키우는 게 방구.
아니, 방에서 키우던 개는 방구. 어머, 귀엽다.
네.
하하, 마치 이렇게요? 거참 귀엽네요. 보기만 해도 입꼬리가 올라가는데 인간과 개가 가까워진 건 우연이 아닌 필연 아니었을까요?
그때나 지금이나 근데 개들은 주인 바라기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음, 음.
옛날에는 개 하면 충직한 이미지가 강했거든요.
그렇죠.
음.
예.
그런, 맞아요. 그래서 이런 설화도 있잖아요. 주인이 잠든 사이 불이 났어요.
어. 어, 어.
불이 나자 강아지가 물가에서 몸을 적셔갖고 주인 옷을 딱 적셔줬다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몸을
맞아요.
몸을 몸에, 물에 적셔서 그 주인이
적셔서. 맞아요.
들판, 네.
쓰러져 있던 그 주변 반경, 반경 몸을
그 주변을 다 이렇게.
맞아요.
굴려가지고 적셔가지고 그
그렇죠. 어.
맞아요.
주인 한 이 쓰러진 자리에만 불이 안 붙어서 살렸다.
안 붙었다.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맞아요.
어.
설화들이 있는 거죠.
맞아요.
네.
그
음.
음.
진돗개 얘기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진도를 떠났다가
어, 네.
음.
옛 주인 찾아서 혼자 진도까지 달려간 그 강아지 이야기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진도.
이거, 이거
그 수천 킬로를 달려가지고.
음.
씨에프 광고도 나왔었는데?
어, 맞아요.
어.
어.
우리 어렸을 적에.
팔려간
어, 주인 찾아
아, 주인 찾아
진돗개가 주인 찾아
칠백리.
칠백 리 저기 실화잖아요.
돌아가는 실제
네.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어떻게 저렇게 똑똑할 수 있지?
평생 한 사람을 가슴에 담고 살아가는 모습은
와, 이거는 진짜 한 편의 영화였어.
맞아요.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러니까.
음.
이 길 끝나면 주인님 만날까.
한 번 주인이면 평생 주인.
아, 어쩜 저렇게 충직하죠, 강아지들.
대전에서 부산까지.
평생 애프터 서비스 세진이 함께합니다.
와.
세진 컴퓨터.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저게
아, 저게 컴퓨터. <laughs> 컴퓨터 한 거였어.
요즘은 또 이제 애완견이라는 단어를 안 쓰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세상이 참 좋아졌다고 느끼는 게.
음, 음.